자, 안녕하십니까, 유부배스입니다. 어, 이렇게 처음으로 방송을 해보는데 배스를 하다 보니 배스 낚시가 너무 재밌어서 또 흥미롭고 신나기 때문에 방송에까지 도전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아무튼 어, 방송을 보시면서 많은 조언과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필드는 진천의, 충북 진천에 있는 농다리라는 포인트인데요. 어, 현재 시간 여섯 시 한 사십 분 정도, 날씨도 좀 쌀쌀해졌고 또 물새도 탁해요. 이런 되게 온도 변화, 그리고 물새 탁함과 또 유속도 있어요. 이런 데에서는 어떻게 배스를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할 루어는 스베 spinnerbait. 구월에서 시월까지는 제 생각에는 쏘감낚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쏘감낚시. 아, 그리고 쏘감낚시 하면은 제 친구들 그런 친구 꼭 있어요. 쏘가리 낚시냐? 아니죠. 쏘감낚시. 쏘고 갚는다. 그런 의미에서 쏘감낚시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원래 이 유부배스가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고 친구 한 명이 더 있어요. 근데 그 친구는 경기 화성에 살고 저는 충북에 살기 때문에 거리도 거리고 시간이 잘 안 맞아서 오늘 제가 처음으로 혼자 필드에 나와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잡혀야 되는데. 액션캠도 있어야 좋을 것 같긴 한데.
베이트 사용하면서 한 가지 꿀, 뭐야, 꿀팁 같은 팁을 드릴게요. 뭐냐면 아실 수도 있겠지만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캐스팅을 하잖아요. 백래시를 덜 나게 하는 방법은 이 좌핸들은 이 핸들이 밑으로, 이 노브가 밑으로, 우핸들은 손잡이가 노브가 위로 하늘을 향하게 하면은 백래시가 덜 나요. 처음 베이트 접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써보시는 게 좋을 듯 해요. 물론 뭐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겠지만은. 아니 어제 퇴근하고 초평지라는 곳에서 낚시를 하다가 어, 우연치 않게 같이 낚시하시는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 어디 사냐고 하니까 충북 대소에 산다. 그러니까는 진천 농다리를 한번 가봐라. 자기는 거기서 뭐 사 자, 삼 자 배스 마리수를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으로 오게 됐는데 아, 불길하네. 왠지 느낌이. 필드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필드 자체는. 필드 자체는 굉장히 좋은데 물론 뭐 제가 잘 못하는 걸 수도 있고. 아, 지금쯤에서 딱 입질 하고 딱 잡아야 되는데.
물색이 흐려서 이런 형광색인 어? 차트루즈 색깔로 지금 공략을 하고 있는데, 아, 왜 없지? 아니, 근데 또 오자마자 잡으면 또 좀 그래요. 인간미가 없어 보여. 그런가? 여러분들은 슬배 액션 어떻게 주세요? 그냥 릴링? 오, 릴링만 할 수도 있는데, 릴링 하다가 스테이를 해줘도 되고, 이렇게 릴링 하다가 요즘은 살짝 톡 쳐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해보세요. 상층, 중층, 바닥을 다 누리면서 패턴을 찾아야 되니까, 패턴을. 어떤 패턴에 배스가 무는지 그 패턴 찾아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저렇게 한번 써보세요. 뭐. 근데 왜 정작 나는 안 무냐고. 어머, 나 이거 새 거라 가지고 이것도 <laughs> 안 뜨고 썼네. 큰일 날 뻔했네. 배스 잡아도. 와, 안 잡힌 게 다행이다. 어떻게 보면. 이런 거는 어떻게 편집자님이 다 알아서 편집해 주실 거예요. 믿어 의심치 않아.
제 친구는 굉장히 잘생겼어요. 등치도 있고. 나중에 제 친구랑 같이 방송을 해보면은 좋으실 거예요. 아, 잘생겼네? 이러면서. 대기업 다니고.